나 아무튼 여러분들 말을 할게. 그 다음에 공식 홈페이지에 뭐라고 돼 있다고? 저격하는 게 어디 있었어요? 나 저격하는 게 어디 있어? 귤님, 귤, 하얀귤. 하얀귤이라고 치면 나오지 않나 원래? 삭제됐어 글이? 아이고 이분. 여러분들 제가 <clears throat> 어떤 건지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뭘 말하고 있는 건지. 자, 유튜브를 보면 이제 하얀귤을 쳐보면은 자, 이거 카배 일 등 핵쟁이를 잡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요. 무슨 문제냐면 내가 핵쟁이 카배 일 등을 잡았습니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근데 나는 중국 사람인 줄 알았어. 당연히 도유튜브니까. 근데 이분이 중국 사람이 아니고 한국 사람이래. 한국 사람이소, 한국 사람이고 핵이 아니래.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근데 여기 글을 보면은 뭐 지금은 지웠는지 안 지웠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분 저번에도 그러시더니 엄한 사람 핵쟁이 만드네. 대단한 능력이다 진짜 라고 댓글이 써 있는 거야. 그래서 뭔가 했지. 어? 어 이분이 핵이 아니었나? 고민을 해. 나도 깜, 깜짝 놀랐어. 만약에 진짜 잘하시는 분이었으면은 내가 핵쟁이라고 몰았으면 진짜 사과드리고 죄송해야 되는 부분이 맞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조금 깜짝 놀랐지. 그리고 또 있습니다. 뭐 나 저분 많이 만났는데 솔로 할 때랑 스쿼드 할 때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분이 용카님이라는 분이 직접 오셨어요. 그러니까 핵쟁이, 핵쟁이라고 할게. 일단은 이분이 직접 오셔서 네, 생각하시는 건 본인 자유입니다. 영상 본인은 한국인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댓글을 보면은 뭐 제가 그래갖고 깜짝 놀라서 아, 용카님이신가요? 그러면은 중국분이라고 이야기한 점 죄송합니다. 혹시나 영상을 내리기 전 몇 가지만 여쭤보고 싶은데 오픈 채팅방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분하고 대화를 했었는데 다른 분이 이렇게 글을 썼어요. 뭐 카배 일 등 경기 운영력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근데 이분이 적 위치를 다 알고 있대요. 다 알고 있고 뭐 다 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구글링을 했어요. 구글링을 했는데 자, 보세요. 제가 이제부터 약간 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배틀그라운드 핵 프로그램 하는 홈페이지. 어떤 분이 용카라는 분이 배틀 랭커용 일 일 구매 신청, 배틀 랭커용 칠 일 구매 신청, 배틀 랭커용 삼십 일 구매 신청을 용카라는 아이디가 샀어요. 그리고 이월 십팔일밖에 없는 이유는 이게 홈페이지가 갈면서 글들이 다 사라졌대. 그래서 그 이상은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찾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타깝게도 불법 프로그램 영구 이용 제한 대상자 중에 구월 칠일 도유티비 용카인데 아이디가 이게 달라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아이디 사용하시는 분은 언더바, 근데 지금 이거 하이픈. 이게 도유티비 용카가 한번 불법 프로그램으로 정지된 적이 있었습니다. 구월 칠일 날. 근데 이거를 봤을 때 솔직히 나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혹시나 이분 용카라는 분을 사칭한 거 아닐까? 약간 사칭할 수도 있잖아, 솔직히. 일이니까. 그래서 사칭해서 이거를 프로그램에 쓰다가 걸린 거지. 그래서 내가 알아본 게 있어. 이게 뭐냐면, 이게 어떤 거냐면 그거예요. 정지된 아이디, 그러니까 하이픈이죠. 정지된 아이디가 마지막 게임이 한 달 전이에요. 마지막 게임이 한 달 전인데 이걸 보면은 지금 아이디 한 달 전에 게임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면은 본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겹치는 게 있었으면은 본인이 아닐 수도 있지. 근데 겹치는 게 없이 한 달 전에 정지를 먹고 한 달 후에 바로 만든 다음에 바로 또 한 거예요. 그리고 용카 아이디가 하이픈에서 언더바로 빼박이죠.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제가 대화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분이 직접 찾아오셔서 억울하다고 그랬어요. 핵 아니라고. 자기는 논란 되는 것도 싫고 그런 것도 싫어서 그냥 가만히 있을 거라고 그러셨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글을 썼어요. 뭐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보이실지 잘 모르겠는데 요렇게 하자. 잠시만요. 뭐 용카입니다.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말씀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나는 궁금한 게 있다고. 진짜 핵인 것 같은데 어, 다른 아이디를 사용하셨으면 그 아이디를 알려달라. 그래서 카베 계정은 도유티비 용카래요. 그냥 용카. 도유티비 용카. 근데 이거는 아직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걸 사용하셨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러면 그 아이디 말고 왜 하이픈이 들어간 아이디를 쓰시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말을 걸었는데 직장일이 바쁘셔서 한동안은 게임을 안 해서 휴먼 계정이 됐대요. 도유티비 용카라는 아이디가. 그래서 그 아이디를 풀기 힘들어서 이제 용카 하이픈, 아니 용카 언더바를 만든 거죠. 그래갖고 아, 그렇구나 하고 제가 알아봤습니다. 휴먼 계정이 얼마나 걸리는지. 근데 카카오 같은 경우는 휴먼 계정 상태는 여러분 일 년이 지나야 휴먼 계정이 돼요. 일 년이 지나야 휴먼 계정이 되는데 닥지지에 검색해볼게요. 팔월 이십일 날 마지막 게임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세 달도 안 지난 거야. 맞죠? 세 달도 안 지난 게 휴먼 아이디로 된다? 그거는 말이 안 되죠. 이것도 거짓말을 하셨고 제가 리플레이를 보여달라고 했어요. 아, 그러면 내가 이제 정말 죄송한 부분이니까 리플레이를 보내달라. 그럼 내가 이제 다 하고 설명을 해드리겠다. 근데 이분이 피씨방에서 게임을 한대요. 그래갖고 조금 의아했지. 피씨방에서 저렇게 많이 게임을 하신다고?
그래서 그러면은 피씨방에서 게임을 하고 리플레이를 보내달라. 기다리고 있겠다. 그랬더니 어? 되면은 보여, 보내드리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들어가자마자 이게 떴어요. 최근 부정행위 불법 프로그램 사용으로 신고한 플레이어 도유티비 용카 용지카 에이 언더바를 확인한 결과 영구 이용 제한 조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적극적인 신고로 건전한 게임 문화 양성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죠? 이거, 이거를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와갖고 어, 이 친구는 핵쟁이 아니라고, 이 친구 스쿼드 했다고, 뭐 스쿼드 듀오 뭐 이런 거 했다고. 그래갖고 나한테 계속 뭐라 하는 거야. 막 이 사람은 막 심증으로만 말을 한다고. 그래서 다 알아봤어요. 근데 결국 영구 이용 제한 조치가 완료되었다고 떴습니다. 그래서 카톡을 이렇게 보냈어요. 뭐 가능한 빨리 드리겠습니다. 쉬는 날인데 약속도 있다고 하셔서 뭐 리플레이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거 보고 아, 리플레이 안 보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이디 들어가시면 정지라고 뜨실 거예요. 그때 신고를 했었는데 영구 정지 조치한다고 연락이 왔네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답변은 없습니다. 그니까 진짜 핵쟁이, 혹시나 핵쟁이 여러분 저한테 뭐 그럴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나는 서치를 되게 잘해. 저게 공카에 올라와서 하얀귤이 이제 억지로 무슨 루머를 퍼뜨리고 있다. 핵쟁이가 아닌데 카배 랭킹 일 위였는데 그 사람을 이제 깎아내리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여러분 핵 쓰지 마세요. 다 걸립니다. 저기 핵 프로그램 뭐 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어 제가 베린인데 뭐 이것 때문에 오늘 치킨 두 번 먹었어요. 정말 좋은 것 같네요. 이따위 얘기가 써 있더라고요. 진짜 뚝배기 깨야 돼. 여러분 사지도 말고 팔지도 마세요. 진짜로. 핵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 게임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노력을 해야지. 그리고 즐겨야지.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끝!